배달 갔다가 치킨 영업까지 뛰어버린 썰 실화. 그때가 인천 송도 한창 아파트 공사 엄청 할 때였거든. 그래서 컨테이너 사무실도 엄청 많았어. 근데 그날 배달이 문제였음. 내비에도 도착지가 안 찍힘. 손님이 설명한 대로 비포장도로 따라가 봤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음. 야, 이거 뭐지? 치킨은 식어가고 난 길 잃었고. 하다 하다 모르겠어서 그냥 보이는 아무 컨테이너 사무실로 무작정 들어감. 딱 들어가니까 아저씨 한 분이 멍하니 혼자 계심. 야근하는 중인 듯 했어. 내가 혹시 치킨 시키셨나요? 했더니 아저씨가 아니요? 근데 나한테 팔면 안 되나요? 그러는 거야. 키읔키읔키읔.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지만 일단 주문자는 연락도 안 받은 배달지는 못 찾음. 아저씨는 조넥스 배고파 보임. 그럼 팔아야지 뭐. 그때는 거의 현금 결제였거든. 바로 현찰 받고 치킨 한 마리 영업 성공. 키읔키읔키읔키읔. 그리고 가게로 복귀했는데 타이밍 맞게 원래 손님한테 전화옴. 아까 전화 못 받았어요. 배달 언제 와요? 아씨. 이미 치킨은 팔아버렸고. 어쩔 수 없이 재조리해서 다시 배달감. 키읔키읔키읔. 결국 나는 그날 배달원이 아니라 치킨 영업사원으로 전직 성공했다는 이야기.